단어 as는 지난 시간 배운 동일하거나 아주 비슷하다는 개념 외에도 사실 한 가지 뜻이 더 있습니다. 바로 강조의 뉘앙스, so. As라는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원래 so라는 뜻을 갖고 있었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equivalent to so, so와 동일한 뜻으로 쓰이곤 했었죠. 이것은 여러 숙어에서 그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As many as, as much as 이런 표현들을 영영사전에서 찾아보면 surprisingly large, 놀라울 정도로 많은 것에 대해 말할 때 사용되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강조용법으로 쓰인다고도 되어 있죠. As가 원래 so의 뜻으로 쓰이곤 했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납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as long as 이 숙어는 검색해보면 아예 so long as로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와우! As는 근본적으로 동일한 것을 뜻하는 단어지만 so와 동일하게 강조의 뉘앙스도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이해가 너무 안 가서 달달 외우기만 하고 글로 쓰거나 말로 하지는 못했던 as, as 구문. As에 사실 so의 뜻도 있었다는 것을 알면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사용까지 할 수 있습니다. He can run as fast as Usain Bolt. He can run. 그는 달릴 수 있습니다. As fast, so fast. 아주 빠르게. As Usain Bolt. 우사인 볼트와 동일하게, 즉 우사인 볼트와 같이 우사인 볼트만큼 빠르게 달릴 수 있다. He is as tall as a giraffe. He is as tall, so tall. 그는 키가 엄청 크다. As a giraffe. 기린과 동일하게, 즉 기린처럼 기린만큼 키가 크다. This book is as good as gold. 이 책은 so good 합니다. 금과 동일하게, 즉 이 책은 금처럼 금만큼 좋다. 뭔가 쭉쭉 다 이해가 되시죠? As as 구문 앞에 as는 so와 같은 뜻으로서 부사로 사용되었고요. 뒤에 as는 전치사로 사용된 as입니다. 뒤에 따라오는 명사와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만들고 있어요. 오케이? 근데 왜 so에 해당하는 말에 괄호를 쳐놨을까요? 이것은 표면적인 뜻이 아니라 문맥에 깔려있는 뉘앙스라서 그렇습니다. As가 옛날에는 so와 같은 의미로 쓰이기도 했으나 지금은 이렇게 특정 구문에서만 주로 볼 수 있고 대부분의 책이나 번역기에서도 그냥 표면적인 뜻만 해석을 하기 때문에 구분을 좀 해봤어요. 다른 곳에서 공부하실 때 헷갈리지 않도록요. As에는 사실 so의 뜻이 숨겨져 있다는 것은 우리들만의 비밀. 이 as, as 구문은 전치사 말고 접속사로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It's not as bad as people think.
It's not so bad. 그것은 아주 나쁘지는 않다. As people think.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동일하게, 즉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나쁘지는 않다. Eat as much as you want. 드세요. So much. 아주 많이. As you want. 당신이 원하는 것과 동일하게, 즉 당신이 원하는 만큼 많이 드세요. 당신이 원하는 대로 많이 드세요. As people think, as you want. As 뒤에 명사 하나가 아니라 주어 플러스 서술어 구조가 온 것을 보았을 때 이건 전치사가 아닌 접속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as는 전치사로도 쓰고 접속사로도 쓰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 설명하지 않았던 as soon as 이 표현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She started laughing as soon as she saw me. 그녀는 웃기 시작했다. 아주 금방. 그녀가 나를 본 것과 동일하게 동시에 일어난 일인 것처럼. 이것을 짧게 우리 정서에 맞게 번역하면 뭐 하자마자가 되는 거죠. 그녀는 웃기 시작했다. 그녀가 나를 보자마자. A 사건이 아주 금방 몇 초 뒤에 일어난 거죠. B 사건 뒤에. 즉, 시간적으로 동시에 일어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아주 금방이라는 뜻이 as soon as입니다. As soon as they killed them all, a huge bird appeared out of the sky. 이렇게 as soon as가 앞에 있어도 차이는 없습니다. 원래는 이런 순서였을 겁니다. 근데 뭐 하자마자 라는 뜻을 특히 강조해서 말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앞에 두고 말을 시작한 거예요. 즉, kill 하자마자 바로 바로 새가 나타난 거죠. 오케이. 비슷한 모양의 숙어들도 같은 원리로 이해가 가능합니다. As soon as possible, 줄여서 ASAP, ASAP, ASAP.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 표현이죠. 가능한 한 빨리. 이 숙어는 영영사전에서 정의를 as soon as you can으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렇게 해설이 가능합니다. As soon, so soon, 아주 금방, 빨리. As you can, 네가 가능한 것과 같게, 즉 네가 가능한 대로. 이런 개념에서 가능한 한 빨리라는 말이 된 거죠. I'll be back as soon as possible. 나 돌아올게. 가능한 한 빨리.
이제 마지막 숙어입니다. As long as. 이건 말 그대로 long의 뜻일 수도 있고 숙어로서 뭐뭐 하는 한이라는 어떤 조건에 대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Stay as long as you wish. 말 그대로 so long. 머물러라. 지내라. So long. 아주 길게. As you wish. 네가 원하는 것과 동일하게. 즉 네가 원하는 대로. I will love you as long as I live. 나는 너를 사랑할 거야. As long, so long, 아주 길게. As I live. 내가 사는 것과 동일하게, 즉 내가 살아있는 만큼 아주 길게. 이런 말인데요. 근데 내가 살아있는 만큼 널 사랑할게. 이러면 좀 뭔가 로맨틱하지 않죠? 그래서 같은 말이지만 조금 바꿔서 내가 살아있는 한 널 사랑할게. 즉, 죽기 전까지 사랑한다는 것이니 말이 조금은 달달해지는 것 같죠? 이런 흐름에서 as long as는 단순히 long, 길게 라는 뜻뿐만 아니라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문맥에 따라서 어울리는 것을 쓰곤 하는 거죠. 다만 as long as 말고 so long as의 경우는 습관적으로 뭐뭐 하는 한이라는 문맥이 어울릴 때만 사용하곤 하니까 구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치며 사실 as if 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이건 사실 접속사 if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배우고 나서 배워야만 이해가 쉽습니다. 일단 마치 무엇인 것처럼 이라는 뜻이구나 라고 외워두시고요. As가 가진 두 가지 뜻을 잘 기억해 주세요. 전치사부터 얼른 다 부숴버립시다. 다음 전치사 이야기는 by and throughout.